충전 예초기 325iLK에 장착할 수 있는 attachment 경작기입니다. CA230이고, 박스를 개봉하면 가운데 중심봉, 그리고 양쪽 박스에는, 한쪽 박스에는 날 한쪽, 반대쪽에는 날하고 설명서랑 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립하실 때는 커버 넓은 쪽, 안전 커버 넓은 쪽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놓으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양쪽 날이 틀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작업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좌측 날, 우측 날, 화살표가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 공구는 클립 2개하고 결나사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클립 가지고 한쪽에 걸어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걸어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예초기랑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